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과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생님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던 구매 의사 결정을 직접 네, 실습을 해볼 거고요. 어, 지금 저는 당장 필요한 게 없는데요. 좀 필요한 게 생각이 안 나는데요 하는 학생들은 내가 돈을 모아서 살려고 마음 먹었었던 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는 무선 이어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태블릿이 될 수도 있고, 뭐 휴대폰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조금 가격이 나가지만 뭐 운동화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지금 당장 선생님이 예시로 들어놓은 것 같은 뭐 립밤이나 핸드크림, 뭐 아니면 뭐 노트, 스터디 플래너라든지, 뭐 그, 아니면 텀블러라든지, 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물품 하나 고르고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정보를 탐색할 겁니다. 그리고 대안을 평가할 거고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 사진을 띄워놓은 것이 대안 평가의 예시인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여기서 꼭 신경 써줬으면 좋겠는 부분이, 우리 선생님이 소비생활 첫 시간에 소비는 곧 우리의 삶이다 어, 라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이 나나요? 소비는 어, 나를 만들고 우리를 만들고 우리 사회, 우리 지구를 만들어 나가는 가장 기본적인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리적인 소비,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한 소비를 이 과정에서 적용시킬 거고요. 정보를 탐색하고 그 다음에 대안을 평가하는 평가 기준에서 반드시 윤리적인 가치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립밤을 예시로 들어놨죠? 자, 립밤을 선생님 네이버 블로그, 그 다음에 화해라는 공공적인 중립적 원천 앱에서 확인할 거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쇼핑을 통해서 각각 뭐 보습력을 비교한다거나 향이나 질감을 비교하는 경험을 한번 확인해 볼 거고, 그 다음에 화해 앱에서는 제품 성분 안전성들을 확인할 거고, 그 다음에 동물 실험하지 않았는지 확인할 겁니다. 그 다음에 네이버 쇼핑에서는 가격 비교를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정보를 이렇게 탐색을 했어요. 그럼 두 번째 대안을 평가할 건데, 자, 평가 기준을 여러분 나름대로 정하는 거예요. 이건 선생님의 예시예요. 근데 선생님은 첫 번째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평가 기준을 윤리적인 가치로 설정한 겁니다. 어, 동물 실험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재활용하기에 편리한 제품을 선택할 거고요. 그래서 기준의 중요도 일 놓았고요. 두 번째 보습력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세 번째는 가격, 네 번째 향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퍼센테이지를 적어놨는데 이거는 가중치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 어, 자, 일, 일 등부터 사 등까지 기준의 중요도는 거꾸로 순서가 역순이 되겠죠. 그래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비중을 주었고 다 합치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자, 그래서 A사와 립밤, B사, C사 립밤을 선생님이 적, 이렇게 임의대로 설정해 놓았고 각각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 십 점 만점으로. 자, 그리고 나서 이걸 계산을 했는데 어, 계산기 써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 계산하는 방법은 음, 계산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팔 곱하기 영 점 사, 십 곱하기 영 점 삼, 육 곱하기 영 점 이, 오 곱하기 영 점 일을 하여서 여기에 이 계산값을 합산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의 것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겠죠. 자, 이거를 선생님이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놓은 어, 파일에 구글 문서에다가 작성하여서 여러분들 제출을 하면 네, 출석 확인이 되고 선생님이 어, 잘 하였는지 꼭 모두 다 확인하도록 할 테니 꼭 신경 써서 시간을 들여서 과제를 제출하길 바랍니다. 여러분.